오, 사, 삼, 이, 일. 큰쫄 등장.
마음이 닫혀있구나.
제가 님들 보고 뭐 어려운 거 시키는 거 아니잖아요.
오너라 필멸자여, 무한한 진실을 엿보아라.
자기 할 것만 좀 해요.
뭉치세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큰쫄 등장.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사,
삼, 이 번 차단.
이,
일.
들어라, 심오한 진실을 목도하라.
일 조 준비.
일 번 차단.
사,
삼, 이, 일. 이 번 차단. 삼 번 차단.
사,
삼, 차단.
이,
일.
고뇌 깔리거든요. 밀립 조심해요. 조금 안 좋네요. 무빙을 조금 안 좋게 해놨어.
오허가 부른다.
차단. 사, 삼, 이, 일.
고뇌 깔려요, 내부. 아까보다 타이머가 느린 편이죠.
차단.
확대를 하셔야 돼요. 됐고. 별, 대기, 뭉치시고, 신기 목걸이.
<clears throat>
큰 쫄 등장.
크로스. 망상. 망상와요, 망상.
뭉치세요.
짝꿍 끝까지 신경 쓰는 타이밍이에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바닥 한번 올 거고. 역삼 쪽 강타 축수 먼저.
큰 쫄 등장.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사, 삼,
이, 일.
길이 열린다. 오너라,
이 주 잘 들어가시고.
사 번 차단.
길을 걸어라.
이 주 오프닝. 아까 말한 것들 좀 잘 지켜주고.
큰 쫄 등장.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외부 계신 분들은 기준을 조금 더 왼쪽으로 잡고, 여기 신경줄 말고 좀 더 왼쪽. 정면 바라봤을 때 별이면 딱 좋아요.
뭉치세요.
Tie.
특수기술 주의.
뒤로 가야 됩니다, 우리. 여기 앞에 정리 안 했잖아. 누가 쳤는지 모르겠지만.
옹허가 부른다.
큰 쫄 등장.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조금 빨리 나왔는데 이주분들 바닥 피해요.
삼 번 차단.
바닥 피해요. 바닥. 엠에스비님은 그냥 상황 맞춰서 자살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전발 바로 해주시고. 인내랑 외치 한번 챙겨줘요. 바닥 조심해요. 바닥. 동글 뭉치고. 신기돌, 아니 나머지 일러 목걸이.
이 단계.
모든 길은 옹허의 눈보람 속에서 합의를 이루어지니.
뭉치세요.
저
용사들이여, 느조스가 차원을 연결해 심장의 방을 치려 아제로스의 영혼이 타락하기 전에 놈을 잡아야 해.
고기 아끼고.
진정한 보배는 나의 것이 되리라.
오, 사, 삼, 이, 일. 경로에서 빠지세요.
앞에 봐요. 애매하면 건너가지 마요. 레이저 시간 끝까지 체크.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유재환이 또 우석 안 썼거든요. 이따가 삼, 사 고네 때 한번 써줘요. 빠져나오고.
뭉치세요.
망상 만나고.
특수기술 주의.
앞에거든요. 앞에. 지금 어차피 heal up 되니까 천천히 앞에 조심. 삼 고네, 지금 삼 고네 우숙 개인 생존기 제지. 아, 지금 아닌데. 아, 됐어요. 그냥 이대로. 어, 왜 이렇게 넓게 여기. 모든 무적기 준비.
뭉치세요.
자, 무적, 모든 무적기 쌀. 나머지는 앞에 잘 봅니다. 레이저.
오, 사, 삼, 이, 일.
못 씹은 사람들은 앞에 잘 봐요. 쫄딜 하시면 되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잘 봐요. 앞에. 이동하면서 이동하면서 가면서 해요. 뭐. 그리고 앞으로 뭉칠 준비. 앞으로 뭉칠 준비. 앞으로 뭉칠 준비. 다 뭉쳐요.
뭉치세요.
뭉치고 도적들 미리, 미리 키고.
삼, 이, 일.
자, 뭉치면 보기도 목걸이 쓰고.
뭉치세요.
다 뭉쳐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잘 봐요. 자, 왼쪽으로 갈게요. 이거는 그냥 갈게요. 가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너무 빨리 움직이면 안 돼. 너무 빨리 움직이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용광로 충전이 끝나가네.
뭐, 아, 이거.
조금만 버텨보게.
가만히 있어요.
티탄의 장난감은 신에겐 아무것도 아니다.
됐다. 이건 상관없어. 원거리들 뒤로 가도 돼요. 몇 번이죠? 송드렐라님이 삼 조. 내가 제가 클릭할게요.
순간이동 옵니다.
완전히 압도당했네. 발사할 수가 없어.
밀리 쪽 관문 깔려 있으니까 탈 사람은 이따가 준비하시고.
마더가 방으로 통하는 관문을 열었네. 아제로스는 그대들의 도움이 필요해.
삼, 이, 일 갑시다. 들어가자마자 일 프로토콜 클릭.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우리는 벽으로. 터지면 원거리들 밖으로. 바닥 피하면서 이 조 클릭 준비. 침착하게 클릭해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 조 안 겹치게. 이 조 클릭. 바닥 잘 피하시고.
아, 이거 내가 도발은 하고 있는데 일단 클릭해봐요. 클릭해놓고 바로 복귀할 테니까. 됐나? 삼 조 클릭 하나 안 됐어요 아직. 됐고. <clears throat> 사 초 뒤에 터집니다. 나가신 분들 조심하시고. 터지고 마지막 사 주 클릭 준비. 이거 맞을 때 뿌엉님은 들어와서 맞지 마요. 이따가 저 양조일 지금 세게 줘요 그냥. 저 나가야겠어. 그냥, 그냥 나가면 되겠다. 바로 나가죠. 뿌엉님 맞으면 정배니까 같이 맞지 마요.
뭉치세요.
적당히 깔아요. 이거 크게 문제되진 않으니까.
용사들이여, 용광로를 충전하고 있네. 놈이 약해지고 있어. 힘을 내게.
오, 사, 삼, 이, 일.
관문 못 타도 돼요. 그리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눈 역전하려고 하지 말고 정보 자연스럽게 지나가면서 뒤로 이곤에 깔러 갑니다. 이거 앞, 앞에 깔지 마요. 우리 첫, 처음 바닥부터 너무 안 좋게 깔아서 공간 없을 수도 있으니까 뒤로 좀 와요. 그리고 왼쪽으로 빠져나와서 망상 준비하는데 유자연님 한참 기다렸다 가요.
사, 삼, 이, 일.
지금 정배 직전이에요, 유자연님.
뭉치세요. 일.
유자연님 그냥 전발하면 되겠다.
특수 기술 주의.
그리고 뒤로 가면 돼요. 유자연님 전발. 전발 찍어줘요. 아라비카님은 정배인데 있다가 그냥 이거 끝나는 대로 바로 자살하시면 될 것 같고, 이어서 바로 오숙 개인생존기 켜주시고, 제 집이랑 삼 곤입니다.
오거가 부른다.
삼 곤에 깔, 아, 이따 일어나지. 정배자 꽤 많아. 상관없겠다.
충전이 끝나가네.
정배자분들은 알아서 자살하면 될 것 같아요. 타이밍 맞춰서. 아, 이번 지금 무적을 씹으라고 할 거야. 안 들어옵니다. 정배 당할 거예요. 안 들어옵니다. 지금 무적 기회를 다 씹으세요.
뭉치세요.
사곤에 다 씹어요.
욕망을 버려라.
씹고 딜하세요. 그냥.
아, 크랩.
딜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진동 혹시 모르니까 깔아놓고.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 죽었구나. 각자 잘해요.
발밑 조심하세요.
<clears throat> 어우, 빡세. 광기에서는 나왔네.